캐나미 1대 구남 2위, 타이니가 3위, 9일도 4위, 킹하더, 가진남자 킹하더 5위, 막정은 6위, 갬블러님이 누구시죠? 아, 갬블러님이 그 하늘지원군 캐릭. 하늘지원군 캐릭이 갬블러 캐릭이래요. 그리고 미필 캐릭이 8위, 스켈님이 그 100위, 100위, 그리고 강한이님은 이제 원래 있던 서버 혈이고, 있는 남자가 용다발이, 있는 남자 용다발이, 콩파님이 그 아운 캐릭, 아운 캐릭. 옛날 그 유튜브 똘끼 캐릭 있죠? 아운 캐릭이고, 박다솜이가 다솜이, 그리고 그 만만 유튜브가 그 만만이, 그리고 초코바님은 누군지 잘 모르겠어요. 낭만주군이 낭만군주, 장군이님이 누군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랑의 백양님 다 드슬이에요 지금. 불꽃형님, 휴잭맨님이 그 아모다엘, 휴잭맨님. 휴잭맨님도 랩이 높은데 26위에요. 예. 그 질다리도 31위. 법사 아닙니다가 옷이 그 데스 3서버, 데스 1서버에서 그거 지금 아툰 5서버 하는 애. 그 중독자님도 그 드슬, 포도바님도 드슬, 쌈드 38위, 고동지보가 용이고요. 잘가라, 마하세븐, 구임진님 디스법사. 여기 안 나왔는데 자리님, 꽃제비님, 밀리니엄, 콩이나라님도 드슬, 콩이나라님 드슬이고, 여기 안 나온 분이 우코도 드슬이에요. 서신님도 드슬이에요. 예, 박스터님도 드슬일 거예요. 우코도 드슬이고, 그리고 요정에서는 모르겠고, 군주에서는 이제 모르겠고, 쌍번개님도 드슬인데, 쌍번개님이 내가 알기로는 굉장히 장비가 좋은 걸로 알고 있어요. 쌍번개님이. 예. 드슬 한번 내가 세볼게요. 한번. 1위부터 여기까지 드슬. 성과장님이랑 제우스님 모르겠어요. 그러면 28, 26, 27, 28, 29, 30, 한 40캐릭에서 50캐릭 되는 것 같아요. 50캐릭 정도? 40캐릭, 50캐릭? 4, 50캐릭 되는 것 같아요. 4, 50캐릭.
문의주세요님도 드슬이네요. 예, 문의주님도 드슬이네요. 저님 누구시지? 아, <laughs> 용이 아이디 이렇게 됐네, 용이요. 용이 아이디 이렇게 됐어요, 용이요. 용이. 질달도 바뀌겠는데. <laughs> 질달도 바뀌겠어. 엘릭서 패키지가 뭐야? 뭐야? <laughs> 지보야, 지보야, <laughs> 지보야, <laughs> 지보야, 거기서 뭐하냐? 지보야, 뭐해? 내 도와줄게 좀. 어? 지보야, 뭐하냐, 거기서? 형 힐 좀 주, 힐도 좀 주고. 형 힐도 주고, 디스 좀 날려줘. 시바과한테 디스 좀 날려주고. 어? 사냥을 못하겠다. 어? 아니, 너 도와주려고 그러는데. 아, 구일돈이 왔다. 구일돈이 왔다. 구일돈이 왔어. 다 온다. 우리 또 온다. 온다. 아, 구일돈이 와오셨다. 이게 장난 아니야. 이게 지금 이 서버가 지금 구일돈이 왔잖아. 시바과야님 법사예요. 예, 법사부터 알려야 돼요.
야, 근데 솔직히 그 누구야? 그 누구냐? 그 넙치 와도 안 될 것 같은데? 넙치가 여기서 제일 약할 것 같은데, 넙치가? 네, 만만 여기 왔어요. 넙치 할파스 사다 끝날 것 같은데, 할파스 사다가? <laughs> 아, 나 진짜. 쟤 용이 어쩌냐 컨셉 저렇게 잡았냐, 쟤? 어? 야, 용이 컨셉에 저렇게 잡았어. 응? 린도스 화이팅 왜 나와? 린도스 화이팅 왜 나지? 린도스 왜 나와요, 잘 가라니. 야, 구일도님이랑 나랑 때리는데 안 죽어. 야, 구일도님이랑 나랑 때리는데 안 죽어. <laughs> 야. 아니, 용이는 왜 컨셉이 뭐야? 쟤 용이 컨셉 뭐냐, 쟤? 쟤 용이 겁나 웃기네. 동맹 아니에요. 아직까지 어떤 구도도 없어요. 아직까지 어떤 구도도 없어요. 아직까지 어떤 구도도 없어요. 예. 동맹이니 뭐니 아무것도 없어요, 아직이요. 아, 지금 용용 아니라고? <laughs> 좋았어.